안녕하 둘, 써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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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 더요, 1번 더요, 1번 더요, 2번 더요, 3번 더요, 3번 더요, 3번 더요, 3번 더요, 3번 더요, 3번 더 3번 더요, 번 더요, 3번 더요, 3요 3번 더요, 3번 더요, 요 3번 더요, 3요 3번 더요, 3번 더요, 3번 더요, 요 자, 첫 번째 문제. 뱀 e n 뱀한뱀리엉 n Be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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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엉 n v e 그래서 발음이 약간 ㅃ이랑 도 아니고 v도 아니고 약간 어색했죠? 그렇지엉 n 엉 e 한번 더요. 엉 n v e 그렇지그다음요세 번째 주소. 아 d 그렇죠? 주소 하나? 인아 a d d r e s 여성형이죠 v e 아빠! 맞죠? 보세요. 안 봐도 된다니까요. <laughs> 하시는거 맞아요? <laughs> 네 번째 문제. 엉덩이! 아, 조금 늦었어요 아빠가. 스스 엉덩이 하나? Fast! f a s 스 f 번째. t f a s 번 Fast! Fast! 아빠. 그렇죠 엉쓰이훌레. 다같이 어? 엉쓰이훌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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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호루라기죠. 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. 요섯 문제 중에서. 수도꼭지. 아빠가 <laughs> 먼저 손 들고 있었어요. 자. 호비네. 그렇죠. 수도꼭지 하나. 엉호비네. 다같이 엉호비네. <laughs> 어? 저번에 아빠한테 줘주겠다고 하고 아빠 <laughs> 이겨서 미안하다고 <laughs> 울르놓고 오늘은 왜 이래요? 다시 엉호비네. 다시 엉호비네. <laughs> 총 여섯 문제 중에서. 5대 1로 또 이기빌이 승리!